옆에 있다, 옆에 있다. 개 쫄린다. 그땐 누가 누가 약 맞냐잖아.
설마 애들 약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?
삼 대 일인가 본데?
상인이 혼자랑 세 명, 어, 그렇게 남아있나 보다.
삼 대일 맞는 것 같은데?
도핑 한 번 더, 도핑 한 번 더. 최대한 버텨야 돼. 한 틱이라도.
맞아. 여기선 틱 많을 때 시작한 사람이 이긴다.
어그로 한번 끌어볼까? 애들 줄줄이 들어오게.
아니요, 아니, 아니야.
수탄 가겠지, 애들이?
아니야, 아니야. 가만히 있, 가만히 있는 게 좋아.
도박하지 마, 도박하지 마. 너 한 명이잖아.
<laughs>
어, 두 명이면 해볼만 했는데.
근데 에미사고면 해볼만한데, 에미사고.
개꿀잼인데 지금. 이거 저장해야겠다. 뭔 왜 안 줄어드냐?
그러게, 원우에.
이 상태로 한 삼 분인가 있어.
말한다, 말한다.
<laughs> 부른다, 부른다, 부른다.
중국인이다. 이제 쟤도 못 찾으니까 <laughs> 저러고 있는 거야. 아니면 있는 거 아는데 너 나오라고 하는 거던가.
국뽕 비트를 한번 해볼까?
뭔데 이거.
국뽕 비트를 한번 해볼까?
국뽕 비트 안 된다. 지금 어그로 끌면 안 돼. 가만히 있어.
<laughs> 어그로 끈다.
아니 저게 뭐 언어도 아니고 저게 뭐
언어일 수도 있어.
그런가. 어, 원 십, 십오 초.
어, 시작된다, 시작된다. 십오 초. 야, 도핑, 도핑.
야, 네가 근데 좀 더 중앙에 있어. 조금만 여기서 오른쪽으로 더 붙으면 중앙으로 가긴 하는데 쟤네들은 붙었다. 조금 더 오른쪽으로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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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붙는다, 붙는다. 야, 지금 좀 더 온다. 오른쪽으로. 야, 쟤네들
한 명 사망.
아니네.
다 팀이 아니네.
한 팀이 아니었.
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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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먹어. 아, 늦었다.
아, 늦었다. 죽었어.
아깝다.
안 돼!
제발 한 틱만! 아, 씨발!
이 등. 아, 개 아깝다.
아, 아깝다. 내가 약을 먹는 게 너무 늦었네?
깠어. 아, 이거 우리가 누군가 말해줬어야 됐는데.
아, 그, 야, 근데 아드레날린 먹어서도 <laughs> 변하는 건 없어.
응, 맞아.
아.
키트 정도는 먹어줬어야지.
이게 원래 피가, 피가 깎여있는 애.